강줄기 따라 수많은 이야기가 숨어있는 단양.
<laughs> 어우, 방금 전에 그 술을 만들고 와가지고 약간 술 기운이 아직도 좀 있는데, 이 단양에 유명한 게 있죠. 뭐 이제 마늘, 뭐 막걸리도 유명하고. 그런데 <laughs> 단양 지역의 이 강이 굉장히 깨끗하고 1급수에서만 사는 거거든요. 그게 바로 쏘가리입니다. 쏘가리. 쏘가리가 뭔지 아시죠? 민물에서 사는. 그래서 단양에 왔다면은 이 쏘가리에 관련된 음식을 한번, 아, 예. 아유, 오토바이 멋있네. 쏘가리에 관련된 음식을 한번 먹어보는 게 어떻겠느냐. 그런 여러 가지 제안이 있었고 제가 그걸 받아들여서, 제가 매운탕은 좀 좋아하니까 한번 단양에서 유명하다는 매운탕 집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이거 처음 뵙겠습니다.
네, 네, 저도 처음 뵙겠네요.
처음 뵙네?
네, 실제로 보기는.
아, 그래요.
<laughs> 네네.
아니, 쏘가리 매운탕 먹어야죠.
단양이면 어차피 쏘가리 드셔야죠.
네, 쏘가리 매운탕.
단양하면 쏘가리예요. 네네.
회도 있어요?
네, 쏘가리 회 있어요.
회도 있어요?
네네. 여기 남한강 쏘가리가 또 워낙 유명하잖아요.
<laughs> 남한강 쏘가리.
맛있기로? 네네.
알겠어요. 또 뭐가 있어요?
또 저희 또 도리뱅뱅이 또 예, 예.
도리뱅뱅 뭐예요? 구리구리뱅뱅은 내 들어봤네.
도리도리뱅뱅. 예, 예, 도리, 그 잡고기 종류인데
아, 고기 이름이 도리뱅뱅이 아니라 그냥 뭐, 아, 고기가 저것도 그러면 여기서 자연산인 거네요.
도리뱅뱅이 아니에요. 뺑 돌려서 이렇게 뱅뱅 돌려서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다 나와요.
그래요.
괜찮아요.
그러면 쏘가리회, 매운탕, 도리뱅뱅 이렇게 세 가지를 좀 줘보시죠, 뭐.
네, 네. 네. 아, 네, 그렇게 드릴까요?
네네, 네네, 네.
네. 이거 치울게요.
예전에 여기서 이제 촬영 한번 했었는데 그때 이덕화 선생님 나를 쿡쿡 치더니, 야, 이따가 나 따라와라 그런 걸 아주 조용스럽게, 야, 이따가 나 따라와. 그때 처음 먹어봤죠. 민물회라는 건 처음 먹어본 것 같아요. 아주 맛있게 먹었는데 기대됩니다. 그때 아주 노릿노릿하더라고. 근데 그때 사진 찍어놓은 게 없겠다.
꺼내서 그러니까 진짜 크죠?
수심이 깊고 물의 흐름이 빠른 남한강에 서식하는 쏘가리는 예민하고 민첩한 물고기인데요.
1kg 넘더라고, 아까 보니까.
잡기가 어려운 만큼 귀한 대접을 받는 생선입니다.
식감이 좀 쫄깃쫄깃하죠? 식감이. 예. 탱탱하고 쫄깃쫄깃하고 먹는 식감이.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심하니까 물이 차서, 물이 차면 훨씬 더 살이 탱탱하죠. 그래서 더 맛있다고 생각해요.
단백질이 풍부한 쏘가리회는 쫀득하고 담백하고 깔끔한 맛으로 민물고기의 진수를 보여줍니다.
이 도리뱅뱅이는 이름처럼 민물고기를 둥글게 둘러준 다음 기름에 바싹 튀기는 음식인데요. 도리뱅뱅이는 충청도 지방의 향토 음식으로 기름을 덜어낸 후 직접 만든 특제 양념을 발라주면 고소함과 감칠맛이 더해진다고 하는데요. 마지막으로 마요네즈 소스를 뿌려주니 마치 프라이팬 속에 화려한 꽃이 피어난 것 같습니다.
네, 손잡이 아직 뜨거워요.
아, 이렇게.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왔어. 왔어, 왔어.
쏘가리 회 나왔습니다.
야, 이거는 뭘 찍어 먹는 게 좋습니까?
저희 민물회는 요 된장이랑 더 궁합이 더 잘 맞아요.
아, 어, 네.
뭐 초장이나 뭐 간장보다 요거랑 드시는 게 훨씬 더 맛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어떤 부위가 제일 좋은 거예요?
저 가운데 부분. <laughs> 예, 되게 맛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아무것도 안 하고 일단 된장만 찍어서 그냥 한번 먹어볼까요?
네. 네, 예. 예. 그냥 뭐 드셔도 돼요.
된장만?
된장을 찍어서 먹어요. 예.
된장? 자연산 맞네.
맞죠?
쫄깃해.
쫄깃하죠? 제가 이제 매운탕 준비해 드릴게요.
매운탕 바로 주셔도 돼요. 네.
네네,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뭐 광어 뭐 이런 거 먹잖아요. 그건 이제 푸석푸석하죠. 그러니까 뭐 씹히는 맛이 없잖아요. 근데 이거는 자연산이라 그런지 아주 쫄깃쫄깃하고 담백한 맛이 있겠고. 근데 광어 맛하고는 좀 다른. <laughs> 이건 무식한 말씀드려서 죄송하지만 맛있네요. 도리뱅뱅? 이거는 뭐 미안하구나. 너를 먹어서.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환장해서 먹겠는데? 이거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겠어. 식군들은. 아, 좋아요.
이번엔 제가 좋아하는 매운탕입니다. 직접 재배한 채소와 새우를 넣어 감칠맛을 더해주는데요.
이제 고추장하고 된장하고 배합을 해서 저희도 1년 이상 숙성을 시켜요. 네, 그렇게 해서 여기다 넣으면 예, 맛있어요.
양념장이 들어간 국물은 쏘가리의 특유의 비린 맛을 잡아준다고 하는데요.
직접 빚은 수제비는 매운탕의 감초 역할을 하고 거기에 채소를 올려 끓이면 쏘가리 매운탕이 완성됩니다.
아, 매운탕 나옵니다.
아유, 야. 이건 몇 인분이에요?
여기 2인분이에요.
2인분.
네.
살짝 한번 먹어봐도 되죠? 국물만.
네네. 네.
궁금하니까.
네.
민물.
조금 더 끓으면 끓을수록 더 맛있어요.
그걸 감안하고 한번 먹어볼게요.
네네네.
아이고, 야. <laughs>
그 수제비도 지금 손수제비도 위에 들어가 있어요.
아이, 매운탕은 수제비지.
그렇죠. 예, 예.
수제비가 맛있어야 돼.
수제비.
수제비.
예, 예.
얘 자꾸 딸려 올라와, 왜?
예. 같이 드시라는 하늘의 계시가 있어요.
<laughs> 아, 그러니까요.
<laughs>
자, 수제비 기대돼. 부어.
예. 어때요?
아, 좋아요. 아유.
손수제비라서 역시 맛이 다르죠?
소주 뭐 있어요?
소주 <laughs> 다 있어요.
<laughs> 아, 맛있다.
원하시는 대로.
가만 있어봐.
소주를 소주를 땡기는 맛이죠?
확 땡기는 맛이지.
맞아요.
네.
매운탕의 주인공 쏘가리 맛은 어떨까요?
좋은 걸로 큰 놈으로 그냥.
예. 몸으로.
어이구, 야.
통짜.
어머머머머머. 오.
오. 잘 익었네요.
잘해.
아주.
어우, 야, 네.
예. 네, 한번 드셔보세요. 잘 익었어요, 이제.
그래요?
드셔보세요.
아.
얼마나 쫀득하고 맛있는지.
자, 야. 아, 이런 맛이구나.
끝내주는 맛이죠. 예.
이런 맛이야. 담백하니, 쫄깃하니, 뭐 그런, 그리고 구수하니 그런 맛이 나네요. 진짜. 쏘가리가. 민물 생선의 거의 뭐, 왕 아니야, 이게?
예, 예.
쏘가리가. 네.
민물의 황제.
황제.
예. 킹.
Emperor, emperor. Emperor 황제.
예.
어유, 야, 이 귀한 거를.
불 조절이 중요하잖아요. 쏘가리 매운탕은 소중하니까요.
아우, 오늘 먹고 또 쏘가리 매운탕 회를 언제 먹을 수 있을까? 일부러 여기 오지 않는 이상은, 그죠?
생선살은 쫄깃한 식감이 일품이고 국물은 시원하고 얼큰한 맛이 좋고
아.
쌈까지 싸니 단양 쏘가리의 맛을 오랫동안 추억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연이 보내준 최고의 보양식이었습니다.
단양이 사실 저한테 굉장히 친숙한 곳이에요. 제가 뭐 여기 바라면서 여기저기 많이 다녔지만 예전에 왔을 때는 되게 힘들었었고 참 그랬었는데 다시 오니까 반갑고 많이 이 먹거리, 즐길거리가 많아져서 뭐 멀지 않은 곳이어서 뭐 다시 한번 저도 시간 되면 뭐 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렇습니다. 네.
아, 맛있으신가 봐요.
아, 그 애기가 둘인데 그럼 맛있게 먹어야지. <laughs>